서빈 씨, 혹시 냄비받침 봤어요?
오늘 아침에 우리 집 식탁에서 봤는데?
언니, 우리 집 냄비받침에 관심 있어요?
아니, 그 냄비받침 말고요. 이번에 새로 시작한 예능 프로그램이요.
아, 그 냄비받침이요? 트와이스가 책을 낸다는데 당연히 봤죠.
스타가 자신의 관심사를 주제로 직접 쓰는 책이라니 팬들에게 정말 선물 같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지 않아요?
출판 기획하는 귀여운 트둥이들을 봤으니 이미 전 선물을 받은 기분입니다.
트와이스뿐만 아니라 MC들도 책 주제를 공개했는데요.
MC들 중에선 김희철 씨 책이 재밌을 것 같아요. 걸그룹을 위한 첫걸음.
저한테도 좀 어울리잖아요?
저는 서빈 씨와 저의 좀 더 윤택한 사회생활을 위해 안재욱 씨의 책도 좋을 것 같아요. 책 주제가 술자리 건배사잖아요.
다 시선을 끄는 주제들이라 그런지 냄비받침에 더 관심이 가는데요. 좀 더 자세한 출판 계획, 냄비받침 MC들에게 물어볼까요?
이경규, 안재욱, 김희철이 작가로 변신했습니다. 출판 버라이어티 냄비받침을 통해 자신만의 책 만들기에 나선 이경규, 안재욱, 김희철.
저희 냄비받침은 향후 제 10년을 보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으로 제 노후를 먹고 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사람이 다 떨어져 나가도 저 혼자서 남아서 <laughs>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활동 영역도 나이도 취향도 다른 세 남자가 어떤 책을 만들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. 냄비받침을 통해 첫 고정 예능에 도전한 안재욱은 건배사를 주제로 잡았고요.
건배사와 관련된 뭐 이전에 나온 책들도 있지만 요즘 세대, 요즘 사람들의 이제 또 유행하는 그런 건배사의 유형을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좀 따끈따끈한 이야기가 될 것 같다라는 어떤 그런 점이 있고요.
평소 걸그룹 사랑을 외쳐온 김희철은 우주 대스타로서 그 전공을 살려 걸그룹 입문서를 쓰고 있는데요.
많은 걸그룹 분들이 또 K-팝을 또 알리잖아요. 한류 스타로서.
예.
그래서 걸그룹을 꿈꾸는 어떤 소녀들이 읽으면 좋겠다라는 쪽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책을 만들었고요.
그런가 하면 앙숙으로 알려진 이경규와 김희철이 한 프로그램에서 호흡을 맞추게 된 계기에 대해서도 팬들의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.
그럼 먼저 이경규 씨, 왜 선택하셨습니까? 김희철 씨 그렇게 싫어하셨으면서.
아, 제가요?
네.
아니요, 저도 김희철 씨를 싫어한 적이 없습니다. 요 근래 가장 아끼는 후배고 마치 제 30대 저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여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.
네. 진짜요?
아, 네, 좋아합니다. 또 언젠가는 싫어지겠지만 지금은 좋습니다.
30대의 자신을 보는 것 같다며 김희철이 좋다는 이경규의 발언.
과연 김희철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?
감적으로는 굉장히 감사드리는 말씀인데 뭐 감적으로 30대 모습이다 이러면 너무 감사드리고 송구한 말씀인데 또 외형적으로 그런 말씀을 하신 거라면 <laughs> 저도 사양하겠습니다.
아, 그래?
작가로 변신한 스타의 특별한 사생활을 만나보는 리얼 버라이어티 냄비받침. 과연 이경규, 안재욱, 김희철은 어떤 책을 완성하게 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